아멘. 제가 20대 초반 시절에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군인이었을 때입니다. 제가 군인인 시절에 우리나라의 천안함 사건과 연평도 사건이 터졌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군대 가기 전에는 입에 초코파이라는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먹지 않아요. 근데 딱 군대 훈련소 딱 들어가니까 우리 막내 동생이 초코파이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냉장고 냉동실에 얼려놨는데 그게 생각나더라고요. 아, 초코파이. 냉동실에 있는 그 초코파이 먹고 싶다 해서. <laughs> 군인 시절에 정말 제일 힘들었던 게 군인들은 매일 새벽마다 교대로 한두 시간씩 잠을 못 자고 보초를 섭니다. 매일. 왜? 적이 한밤중에 쳐들어올 수 있으니까 한두 명 정도 보초를 서는 것입니다. 저는 잠이 많은 성격이라서, 잠이 많은 체질이라 정말 힘들었어요. 보초 서는 게. 이 보초 서는 군인을 파수꾼이라고 합니다. 근데 보초를 서는 파수꾼이 잠들면 어떻게 되죠? 잠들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수꾼이 보초를 서다 잠을 들다가 발각되면 감옥에 가요. 그래서 제가 군인이었을 때 저 옆 부대에 몇몇 군인들이 보초를 서다 파수꾼들이 잠들어서 그 감옥에 갔어요. <laughs> 전시 중에는 사형입니다. 파수꾼이 잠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도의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파수꾼입니다. 기도는 어떤 문제라도 해결할 수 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6절을 보면 주야로 잠잠하지 말라고 합니다. 주야로 졸면 안 돼요. 오늘 하루 24시 나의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또 어떻게? 7절에 여호와로 쉬지 못하게 하라. 쉬지 못하게 기도하라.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라. 이것을 체험해야 합니다. 최고의 응답은 임마누엘입니다. 최고의 성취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능력 속에서 기도의 파수꾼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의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오늘 8절과 9절을 보면 말씀을 회복해서 전달하는 파수꾼입니다. 나와 내 가정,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 내가 속한 직장과 지역, 나의 현장과 나의 교회, 전 세계 237나라에 빛을 전하고 알리는 파수꾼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전도와 선교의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0절입니다. 사명을 회복시키는 파수꾼입니다. 전도와 선교의 파수꾼. 오늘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이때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 역사를 움직이십니다. 오늘 우리 번성교회 전 성도님들 각자 한 명의 기도면 됩니다. 언약 붙잡고 응답과 상관없이 시간표와 상관없이 누리는 것을 보고 24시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 여러분의 산업과 여러분의 건강을 걱정할 필요가 있겠는가? 이 언약을 딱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을 기도의 파수꾼, 말씀의 파수꾼, 전도와 선교의 파수꾼으로 부르시고 세우셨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내 삶을 예배드리는 중에, 예배 속에 들어가는 중에 내 삶을 하나님과 기도와 그 기도 속에 임마누엘로 들어가시는 중에 최고의 영적 서밋의 응답과 영적인 치유 일어나게 되기를, 오늘 하루 최고 승리하시는 하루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파수꾼으로 서게 해 주시옵소서. 지역에 그리고 우리 가문에 위기를 막는 불을 밝히는 파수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 중요한 영적인 축복의 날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예배하는 중에 237개 나라 문이 열려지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업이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도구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